네, 동역자 여러분, 드디어 어, 벽돌 공사 칠 일 만에 어, 상단 철근 콘크리트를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아, 이거를 올려야만 저희가 지붕을 설치할 수 있는 샤시를 어, 벽돌 상단 여기에 고정을 시켜서 어, 지붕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오늘 이것을 올리고 이제 마을 주민들이 많이 와주셨어요. 여기가 이제 다약족족이라고, 다약족이라고 왜 사람 심장 그 잡아먹는 그런 족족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 피를 다 받은 사람들이라 사람들이 뭐 말도 거칠고 여자들도 다 담배 피고 교인들인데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떤 주민들이 다, 다 자기의 교회 일처럼 생각을 해서 다 와서 지금 일손을 돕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비만, 비만 안 오게 되면 아, 철근 콘크리트 공사는 무사히 마칠 수 있을 것 같아요. 꼭 기도해 주십시오. 네, 동역자 여러분, 드디어 제삼십오 보네오섬 정글 십자가의 눈 교회 아, 지붕을 설치하기 위한 준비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저 뒤편에 보면 지금 원주민들이 상단 철근 콘크리트 공사를 하고 있지요. 어, 그래서 저 철근에 콘크리트를 다 씌워서 굳으면 이제 내일은 지붕 공사를 시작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저희 직원들은 지금 지붕을 지지할 철골 샤시를 조립하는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사실 일주일 만에 시작한 건 굉장히 좀 늦은 거예요. 저희가 누차례 얘기하지만 벽돌 공사는 한 삼 일 만에 끝내거든요. 그리고 이제 지붕을 위한 철골 공사를 시작했는데, 어, 이번에 많이 뭐 여러 가지 자재적인 어려운 문제, 그리고 또 날씨적인 어려운 문제들 때문에 이제, 이제 시작이 되었는데, 여하튼 오늘에서라도 어, 지붕, 어, 설치 공사를 준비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 계속 여러분께 기도를 부탁드리는 것은 이번 주 선교센터 직원들과 사랑의 뱀 지출이 주급 팔십만 원, 그리고 저희 선교센터, 어, 또 차량 할부값 구십오만 원과 또한, 아, 저희 카드값 한국 방문비 또 선교사역비로 사용했던 두 달치 팔백이십만 원이 지난달, 어, 채워지지 않아서 이번 달까지 팔백이십만 원이 되었습니다. 이 역시도 기도를 부탁드리고요. 아울러서 십자가의 길교회, 이번 보네오섬 정글 사 년 육 개월 만에 찾으면서 십자가의 문교회, 십자가의 눈교회는 지금 건축비가 채워져서 진행을 하고 있고, 마지막 십자가 시리즈 십자가의 길교회, 아, 건축비를 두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설계도를 기도 중에 보여주셨기 때문에 반드시 채워진다는 믿음을 갖고 반복해서 끊임없이 낮이고 밤이고 새벽이고 끊임없이 부르짖겠습니다. 동역자분들 부르짖어 주세요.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 믿음을 보시고 멈추지 않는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반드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아, 저는 계속해서, 어, 십자가의 눈교회 건축 칠 일째 지붕 설치 준비를 시작하겠습니다. 박문성교사였습니다.